안녕하세요, 칼리스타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식품 건조기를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얼마 전에 식품 건조기를 구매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검색을 해보니까 종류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가격대도 한 3만원대에서 20만원, 30만원대까지 다양했는데요. 제가 구매한 식품 건조기는 오쿠 제품으로 한 18만원대 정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근데 지금 인터넷 사이트에서 찾아보니까 판매가 중단됐다고 나와 있는 곳도 있고요. 아직 판매를 하고 있는 곳도 있어서 조만간 좀 판매가 중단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사용해보고 좋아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마음을 먹었으니까 <laughs> 그냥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구매한 거는 오쿠 식품 건조기고요. 제가 오쿠 식품 건조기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이 내부를 보시면은 전부 이렇게 6단 트레이가 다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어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서 오쿠 제품을 선택을 한 것 같아요. 대부분 식품 건조기를 이제 찾아보면 내부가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색상도 약간 하얀색이고 해서 조금 오래 사용을 하다 보면 모양이 틀어지거나 아니면 색이 좀 물들거나 변형이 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세척도 용이하고 우리 건강에도 좀 더 좋고 해서 이 내부가 다 스테인레스로 돼 있어서 오쿠 식품 건조기를 선택을 하게 됐어요. 내부는 이런 모습이고요. 위에는 이제 터치 방식으로 해서 아주 편하게 작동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코드를 한번 꽂아보면 이게 맞나요? 코드가 <laughs> 많아서. 네, 코드를 꽂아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요. 여기 on off 버튼이 있죠. On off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건조를 바로 시작을 하는데요. 요게 시간 조절이에요. 10시간 30분, 11시간. 대부분은 이렇게 낮춰서 한 7시에서 9시간 정도, 7시간에서 9시간 정도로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이렇게 그냥 시간 조절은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다 조정이 되고요. 기온도 70도로 거의 설정이 돼 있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내릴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고, 대부분의 식품들은 한 70도씨로 많이 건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눌러서 해놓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보면은 이제 건조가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마이크를 가까이 가져다 대면 이 정도 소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옆에 있으면 조금 들리는 소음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방에다가 설치를 하고 건조를 거의 밤에 시키고 이제 들어가서 자고 일어나서 확인을 하기 때문에 방문을 닫으시면 들리지 않는 정도의 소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끄면 이제 또 나중에 자동으로 이렇게 금방 꺼지게 됩니다. 그래서 안에 내부를 한번 좀 살펴보면은요, 트레이가 이렇게 생긴 트레이가 6단이 돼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6단 트레이로 돼 있고요. 닦기도 편하고 사용도 편하고 크기도 아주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양이 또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메쉬 트레이가 또 하나 있어요. 이거는 재료가 들러붙는 재료일 경우에 이렇게 트레이 위에다가 올려가지고요, 음식물을 올리는 거예요. 근데 이 메쉬 트레이가 6개였으면 좋겠는데 들러붙는 재료들이 많은 편이니까 하나밖에 안 들어있어요. 그래서 하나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마지막에 또 트레이가 하나 더 있잖아요. 이거는 잔여물 수거 트레이인데요. 보시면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맨 아래에다가 이렇게 위치를 시켜서 나중에 저희가 재료들을 올려놓다 보면 국물이 떨어질 수도 있고 어떤 잔여물들이 좀 떨어질 수 있는데 기계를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맨 아래에 배치를 해서요. 여기에 이제 잔여물을 수거하고 나중에 요것만 또 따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해서 모두 트레이가 다 들어있어요. 내부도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되게 깔끔한 모습이고요. 이 내부 청소는 이제 젖은 행주 같은 걸로 한번 닦아주시고, 그리고 그 위에 다시 마른 행주 같은 걸로 닦아주시면 그렇게 이물질이 많이 묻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사용을 하면서 아주 청결하게 관리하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오쿠 식품 건조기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가 또 한 가지 있는데요. 그건 바로 후면풍 건조기 때문입니다. 지금 저쪽 안에 보시면 바람개비 모양 보이실 거예요. 저렇게 후면 건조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6개 트레이가 다 골고루 뒤에서 바람으로 열풍으로 쏴주기 때문에 건조를 시킬 때 골고루 건조가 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 전에 여러 가지 건조기들을 검색을 해봤을 때 대부분은 이렇게 하단에서 바람이 이렇게 올라오게 돼 있었거든요. 제일 아래쪽에서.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게 있냐면 후기를 많이 찾아보니까 건조를 시키면서 이렇게 위아래 트레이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껴줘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아래쪽은 조금 더 일찍 잘 마르고 위쪽은 잘 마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번거로움을 줄이고자 이제 새롭게 개발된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후면풍이어서 그런지 이렇게 트레이를 바꿔줄 필요 없이 그냥 정말 밤에 설정을 맞춰놓고 아침에 이제 완성된 상태를 만나보시면 6개 트레이가 모두 골고루 건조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품을 사시게 되면 이렇게 사용설명서 들어있잖아요. 여기 내용에서 또 참고하실 만한 게 있으신지 한번 봐드리면은요. 제가 설명해 드린 대로 각 부의 명칭이나 구성품들 나와 있고요.
네, 씻는 방법. <laughs> 처음에 이제 구매를 하시면 트레이 깨끗하게 닦아서 건조시킨 다음에 한번 사용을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처음에 이제 구매를 했을 때 먼저 30분 정도는 그냥 제품 없이 안에 어떤 재료 들어가지 않게 그냥 비어있는 상태에서 30분 정도는 시범 가열을 해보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30분 정도는 미리 좀 사용을 해보시고 할 수 있도록 여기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 네, 빠뜨린 설명 없이 잘 설명해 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사용 설명서에 식품 건조 시간도 다 나와 있어요. 사과, 배, 포도, 고구마, 바나나, 파인애플 등등, 무하고 생고기, 물오징어 이렇게 여기 가열할 때 필요한 여러 가지 준비물들과 또 건조 시간 이렇게 다 나와 있으니까 설명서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오쿠 식품 건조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려 봤어요. 많은 분들이 건조기가 있으면 어디다 쓰지? 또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용을 하게 되다 보면 점점점 사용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육포를 만들려고 구매를 하게 됐는데 육포를 만들고 나니까 고구마도 말리고 싶고 <laughs> 귤도 말리고 싶고, 그래서 귤 같은 거는 만들어서 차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고구마 만들어서 간식으로 먹고 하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무엇보다도 또 요즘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 강아지 간식 정말 비싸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재료를 활용하셔서 여기 건조를 시키셔서 강아지 간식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또 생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식품 건조기 오쿠 제품 소개를 해드렸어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